광주의 유익한 소식을 쏙쏙 뽑아 알려드리는 광주 쏙쏙 첫 번째 소식입니다. 광주시가 다자녀 가정에 더 많은 혜택을 제공하기 위해 기존의 아이사랑카드를 다자녀 행복카드로 확대 개편합니다. 광주시는 기존에 제공하던 참여업체 할인에 더해 병원, 약국 20%, 학원 대중교통요금 10% 할인을 추가했고, 레저시설 30에서 50% 등 특별 이벤트를 비롯해 공공시설 이용료 50에서 70% 감면 또는 면제 혜택도 제공합니다. 다자녀 행복카드는 광주에 거주하고 막내 자녀가 18세 이하인 두 자녀 이상 가정이면 광주은행에 방문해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. 취업을 돕고 구직활동에 필요한 경비도 지원해주는 2024 광주청년 드림수당 및 활동지원사업에 참여할 미취업 청년을 모집합니다. 대상은 광주에 거주하고 기준 중위소득 150% 이내면서 구직활동 의지가 있는 19세에서 39세 미취업 청년으로 5개월간 50만 원씩 총 250만 원의 지원비와 구직, 창업, 역량 강화 등에 필요한 교육을 제공합니다. 1기 800명은 1월 24일부터 2월 5일까지, 2기 700명은 5, 6월 중 모집할 예정이고요. 신청은 광주 청년드림수당 홈페이지에서 접수하면 됩니다. 지금까지 광주 쏙쏙이었습니다.